저녁은 삼겹살 소주 한잔. 쌈이 없습니다. 김치로 대신합니다. 그래서 대신증권이 그래서 나온 거지. 잘 먹죠? 아, 요즘 소주도 금방 뜨거워지고 요즘 상당히 날씨가 그러네. 그래서 날씬한 거겠지? 아, 사라비아. 팽이버섯. 팽이버섯 반드시 익혀가지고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랜만에 먹네요. 뻥이지? 혼술로 먹는 건 오랜만이에요. 저는 이제 좀 천천히 합니다. 슬로우 모션으로 먹는 분. 빨리 먹으면 안 돼요, 뭐든지. 와. 역시 갈릭은 언제나 먹어도 맛있습니다. 호불호가 갈리겠지? 생채에다가 싸 먹어야지. 생채 인식은 필수입니다. 진짜 요새 늦어요. 나 very busy해. 나 tired해. 누가 알아줄까요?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절대로 아프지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노래가 나왔죠. 안 되나요? 안 되는 약국에 있어요. 몰랐지? 안 돼, 모른대. 자, 오늘도 짧게 나 very tired. 당분간 이런 짧은 영상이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어쩌라고 <laughs> 내 맘이지.